안녕하십니까. 한국DIY 가구공방협회 오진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드릴과 KREG jig를 이용해서 결합하는 방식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Kreg jig는 그 나무에 나사를 결합할 때 일정 각도로 약간 비껴박을 수 있게 똑같은 간격으로 구멍을 뚫어줄 수 있는 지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작하기 전에 그 구멍 뚫어줄 그 드릴 날에 그 세팅을 해야 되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그 4분의 3인치라고 표시되는 게 있습니다. 4분의 3인치는 저희가 쓰는 미리로 환산하면 19mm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지금 사용할 나무는 18mm이기 때문에 이걸 풀어가지고 그 4분의 3인치보다 약간 작게 세팅을 해서 쓰겠습니다. 자, 세팅 기준점은 요번에 4분의 3인치로 써 있는데요. 4분의 3인치가 19mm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4분의 3인치보다 약간 작게, 저희가 쓸 나무가 18mm라서 약간 작게 해가지고 여기를 고정해야겠습니다. 자, 안전비계 고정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 세팅할 게 있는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옆에 보시면은 사용할 나무의 두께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거 똑같이 4분의 3인치에 고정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풀어가지고 보시면은, 자, 완전히 풀으시면은 위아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나무 두께에 따라서 조정하시는데 4분의 3에 맞춰놓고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되면은 드릴 알을 결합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하나 뚫어 보겠습니다. 자, 고정을 하시고 뒤에서 자, 그러면 여기다가 나사를 한번 결합해 가지고 얼마큼 튀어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결합할 나사는 1과 4분의 1인치짜리 나사를 일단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완전히 결합된 상태고요. 자, 똑같은 부재인 18mm에다 결합했을 경우에 반대쪽으로 뚫고 나오지 않을 정도. 자, 이렇게 했을 때도 똑같이 뚫고 나오지 않을 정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고정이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사를 보시면은 이렇게 나사산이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는 나사가 있고요. 촘촘하게 되어 있는 나사가 있습니다. 자, 널찍하게 되어 있는 나사는 softwood, 저희가 사용하는 spruce나 red pine, 이쪽 나무 사용하시면 되고요. Hardwood, oak, ash, walnut 등 hardwood는 촘촘한 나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사를 잘 보시면은 나사가 하프 타입입니다. 끝까지 나사산이 와 있지 않고 어느 정도 멈춰져 있습니다. 이거는 반대쪽 부재를 튼튼하게 잡아 당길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사의 끝을 보시면은 이렇게 self tapping, 그러니까 스스로 구멍을 뚫을 수 있게, 드릴 기능할 수 있게 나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에 구멍을 뚫지 않아도 회전력만 가지고도 반대쪽에 나무를 뚫고 들어가서 잡아당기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먼저 한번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결합해 보겠습니다. 움직이지 않게 클램프에서 고정하시고요. 여기서 자, 이렇게 튼튼하게 결합이 됐습니다. 반대쪽도요. 그리고 다시 풀으셔가지고 면과 면도 그대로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역자로 딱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멍을 옆으로 내셔가지고 이렇게 붙이시면은 넓은 판재를 반복해서 결합하는 걸 통해 가지고 집성도 가능합니다. 자, Kreg jig로 구멍을 뚫어 가지고 결합하는 방식으로 자, <clears throat> 면과 면 아니면 단면과 단면, 그리고 옆으로 해가지고 확장 등 여러 가지 형태로 결합이 가능하고요. 이 Kreg jig는 특히나 그 수납장이나 만들 때 나사가 보이지 않는, 나사가 보여도 상관없는 안쪽 부분들이나 아니면 걸레받이 밑에 부분들을 이용하시면은 밖에서 나사 자국이 하나도 없이 또 깔끔하고 또 튼튼하게 결합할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결합할 방식은 이렇게 단면과 단면이 결합하는 방식으로 연결을 할 건데요. 이 짧은 쪽에서 양쪽으로 Kreg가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을 미리 뚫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멍이 뚫렸고요. 그 다음에 결합을 하기 위해서 클램프로 고정을 하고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면과 면으로 사각형으로 결합했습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나사 자국이 있지만 벽에 붙이거나 액자 만드실 때는 옆에서 봤을 때는 깨끗하게 마무리 짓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옆으로 판과 판이 결합하는 방식으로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판과 판의 결합은 이런 형태가 되겠는데요. 안쪽 두 군데를 크랙으로 구멍 뚫어 보겠습니다.
자, KREG jig을 이용해서 구멍을 이제 양쪽으로 다 뚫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결합을 하기 위해서 지그를 이용해서, 클램프를 이용해서 먼저 자리를 잡겠습니다. 이렇게 끝선을 맞추시고 딱 고정하시고 옆에부터 결합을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clears throat> 클램프를 이용해서 먼저 잘 잡아주시고요. 자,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도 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과 판이 결합하는 방식으로 KREG jig를 이용해서 결합해 보았습니다. 자, 45도로 잘라진 단면을 결합해 보겠습니다. 자, KREG jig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사를 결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5도로 결합을 했습니다. 자, 뒤쪽에서 결합을 했기 때문에 앞쪽은 나사 자국 없이 깨끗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 드릴과 KREG jig를 이용해서 결합하는 방식을 연습해 봤습니다. 똑같이 면과 면, 그리고 단면과 단면, 그리고 45도 세 가지 결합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KREG jig를 이용하시면은 모든 결합 부분에서 다 응용한다기보다는 특정 부분에서 나사가 보이지 않고 그리고 깔끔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이 부분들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은 보다 깨끗한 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한국DIY가구공방협회 오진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